LED 전문 브랜드 히포 최고! 안녕하세요, 히포라이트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히포 LED 레일 등기구 DRR 공이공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COB 레일 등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보시면 COB 레일 등이라고 적혀 있어요. 씨오비라는 것은 LED 칩을 한 개의 작은 알루미늄 판에 묶음 형태로 밀집하여 배치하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씨오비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다면 위에 상단을 클릭하셔서 히포 모션 그래픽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얘가 저희가 오천 케이, 삼천 케이 두 가지 색깔을 비교해 드릴 건데 제품은 우선 오천 케이 먼저 열어볼게요. 보시면은 흰색과 검정색 두 가지 제품으로 나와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하단 부분에 보시면 케이에스 인증 마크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왜 처음부터 케이에스 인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냐? 이 COB 제품 같은 경우는 인증받은 제품보다 미인증 제품이 훨씬 많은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항상 케이에스 인증 마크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짜잔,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사용상의 주의가 나와요. 반대쪽 편을 보시면 제품의 우수성에 대해서 나옵니다. 제품의 우수성에 가장 크게 나온 것이 뛰어난 자연색 표현, 연색성 구십 알 이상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저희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연색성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데요. 연색성이라는 것은 태양빛과 얼마나 유사하게 사물을 보이게 하는지 수치화한 것을 나타냅니다. 구십 알에이라면 상당히 색 표현력이 우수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연색성이 높은 제품은 음식을 더 맛있게 보이고 옷을 돋보이게 하고 상품의 색깔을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백화점, 호텔, 카페, 전시장 등에서 많이 사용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산업재산권이 나오고요. 품질 보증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안전상의 주의 다시 한번 나오고요. 안전상의 주의 중 경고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뒷면에 제품 사양이 나와 있어요. 제품 사양 고정형 LED 등기구, 주백색과 전구색이 나와 있고요. 영 점 구 이상의 고역률 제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제 열어볼게요, 제품을. 제가 지금 열어본 제품은 하얀색 제품이에요. 짜잔! 오, 예쁘지 않나요? 디알알 공이공 COB 제품은 흰색이 좀 돋보이는 이유는 이 히트 싱크 부분이 은색 메탈 부분이라서 어, 흰색과 메탈이 너무 잘 어울려요, 색 조합이. 그리고 광택이 없는 흰색이에요. 백색인데 광택 없는 백색이라서 더욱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쪽 보시면은 빛이 나오는 곳인데요. COB 칩이 여기 안에 들어있고요. 여기 옆에 있는 이 반사판, reflector가 있어서 빛의 확산이 잘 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것이죠. 레일 등이 안전성에 문제가 있다라는 기사들을 가끔 접하게 됩니다. 저희 히포 제품 같은 경우는 더블 락으로 돼 있어요. 따단. 이 부분이 전원부고 여기는 안전핀이에요. 두 군데를 걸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죠. 우선은 설치해서 빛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설치와 함께 빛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옆에 레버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잠궈주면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앞뒤, 앞뒤, 그리고 좌, 와, 오, 진짜 엄청 많이 되죠? 전부 다 되는 것 같아요. 삼백육십 도? 여기, 여기까지 다 오네요. 삼백육십 도까지 다 가능해요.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근데 한쪽 방향으로만 삼백육십 도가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짜잔, 이렇게. 그럼 한번 빛을 살펴볼게요. 짠, 빛 보이시나요? 지금 저희 제품이 주백색 오천 케이 이십 와트 제품이에요. 살펴보는 김에 전구색 삼천 케이 제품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아, 제가 열었는데 지금 이거, 이거 보세요. 아까 얘는 좀 힘이 있었는데 얘 좀 힘이 없는 느낌이 드시나요? 이럴 때는 양 옆에 있는 돌려주세요. 그럼 얘가 고정이 돼요. 그러니까 위치 잡으실 때는 이렇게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이때는 좀 풀어가지고 쉽게 수월하게 돌리시고, 다 완성됐어. 내 각도를 다 잡았다면 다시 돌려서 고정해 주시면 빡빡하게 돌아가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전구색 삼천 케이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따뜻한 느낌이 필요한 곳에서 쓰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백화점 같은 데나 좀 분위기 있는 카페 이런 데서 좀 많이 잘 어울리는 색깔입니다. 다른 레일 등기구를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이 제품은 저희 회사에서 나오고 있는 레일 등기구고 일체형 제품이에요. 편안하게 아무, 아무 공간에서나 사무실 공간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 팔십 알에이거든요. 이게 이십 와트 제품이고 지금 이게 십육 와트 제품이거든요. 제가 많은 걸 준비했는데 눈으로 봐야지 안 돼요. 이거 사진으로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삼천 케이 전구색을 봤으니까 같이 한번 주백색과 전구색을 살펴볼게요. 짠! 색상 비교를 한번 해보았고요. 이 오천 케이 주백색은요, 사무실이라든지 좀 깔끔한 공간 이런 데서 필요한 제품이고요. 이 삼천 케이 같은 경우는 서정적이고 감성적인 그런 공간에서 사용하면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오늘 열어본 제품이 이십 와트 제품인데 이 제품이 이십 와트만 있냐? 그건 아닙니다. 삼십 와트 제품도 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아까 리뷰했던 이십 와트 제품, 삼십 와트 제품 사이즈가 다르고 와트수가 달라요. 밝기가 다르다는 거죠. 어, 우리 집에 레일은 없는데 이 디자인 너무 예뻐서 레일 등기구만 있어요. 이렇게도 많이 문의를 하세요. 레일 등기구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직부등도 있습니다. 이것도 다 돌아가고요. 이렇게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직부 형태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디알알 공이공 제품을 알아보았는데요. 인테리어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COB 레일 등 조명을 바꿔서 한번 분위기 전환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히포 제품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